김건희가 뭐를 하고 있을까 사람들이 궁금해했는데 이제 막 그런 말이 나오잖아. 엄마는 감옥에 들어가 있으니까 아마 부산 쪽에 목사 고모하고 이런 일 꾸미고 있었나. 이재명 일 꾸며가지고 자기 특검 그거 덮으려고 그랬나. 이런 말도 나오더라니까. 그런데 우연히 우연히 너무 많은 게 그 사람이 아산 거기에서 공무원 일을 했다며. 거기서 부동산업을 했는데 마침 거기가 최은순 땅 이런 것과 굉장히 많이 관련이 있고 굉장히 우연하게 겹치는 게 너무 많은데 그걸 이제 풀어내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김건희가 지금 조용하게 들어앉아 있는 게 아니라 얼마나 바빴을까. 보인다 이거지. 그게 한두 가지가 터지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조용하다는 거 얼마나 물밑 작업을 열심히 하고 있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지. 그냥 허술하게 보면 안 돼. 무서운 여자야. 그리고 혼자 안 죽어. 절대로 그 사람은 혼자 안 죽어. 다 걸고 넘어간다고. 그래서 저들이 할 수 없이 다 방탄을 해주는 거잖아. 자기네들 목숨하고 바꿨기 때문에 자기네 명예하고 자기의 인생하고 다 바꾼 거잖아. 악마하고 딜을 했는데 그럼 그러면 어쩔 수가 없어. 윤석열도 죽는 줄 알면서도 할 수 없이 저렇게 특검법을 거부를 해야 되는 거고 자기네들은 코가 끼어서 어쩔 수 없어. 악마한테 먹히면 어느 선까지 넘어가면 홀딱 다 잡아먹히면 오도 가도 못해요. 방법이 없어요. 국민들이 조국부터 해서 다 알지. 그러니까 국민들을 그렇게 교육을 시켜놓고 어떻게 눈 가리고 아웅하려고 어, 범인들 압수수색하는 거 어떻게 해서든지 진짜 없는 것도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뻔하게 모든 증거가 있는데 그걸 수사를 제대로 안 한다는 건 국민들 보기에 너무나 얄팍하게 보이는 거지 다. 그래서 오죽하면은 이제는 투명하다는 말이 굉장히 좋은 건데 투명하대잖아 이 사람들 보고. 투명이 우리 칭찬이어야 되는데 이 사람들한테 투명하다고 해줘야 될 정도로 다 들키는 줄도 모르고 자기네들은 지금 머리 썼다고 생각하고 있어. 그러니까 더 못 잡아. 어떨 때는. 설마 바보로 그렇게 했겠어? 그런 거지. 바로 코앞에다 두면은 그건 못 찾잖아. 그런 맹점이 있다고. 너무 똑똑해도 저런 범인들은 못 잡아요. <laughs> 아주 단순해 저들은. 그러니까 너무 과대평가하지 말고 잡아라.
자기네들이 그랬잖아. 이재명을 빗대서 우리는 잡범이 뭔지 몰랐는데 자기네들이 잡범짓을 하니까 잡범이라는 말이 입에서 그냥 나오잖아. 잡범하고 맨날 노니까 잡범이잖아. 그냥 나오잖아. 그들의 일상 용어야, 그런 건. 우리들한테는 그게 생소한 단어들인데 저들한테는 그게 일상 용어더라고. 그들 말만 잘 들어보면, 그래서 저건 무슨 소리? 하고 귀를 기울이면 거기에 답이 다 있더라. 그렇게 생각하고 쫓으면 돼. 경찰들이 하는 짓들 봐봐, 지금. 이태원 수사했던 사람한테 이재명 범인 잡으라고 맡겨놨으니 얼마나 웃기는 일이냐고. 윤희근한테 맡기고 국민들이 어떻게 믿어? 탐정기관 하나 만들어야 돼. 아니면 민주당 경찰대를 하나 만들든지 수사대를 만들든지 법적으로 하나 세워가지고. 그게 특검인데 사실은 이거는 조금 특검하고 다르잖아. 범인을 찾아내야 되는 거고 이런 거니까. 그리고 씨씨티비도 조작할까봐 근처에 있었던 사람들 블랙박스 제보하라 그러고 이런 거 다 나오잖아. 들은 것 같아. 끝까지 아니하더니 윤석열 지지자라고 밝혔으면 만약에 지금 그거 안 밝히면 더 밝히다 밝히다 이상한 소리 나올까봐 거기에서 강성 지지자라서 그런 짓 했구나 이 정도로 끝내버리려고 하는 거지. 조금만 더 들어가면 내가 아까 말했듯이 김건희 고모 신천지 뭐 별의별 소리 다 나오잖아 지금. 그러니까 감당이 안 되니까 그렇게 마무리 짓고 싶은 거겠지. 근데 그렇게 마무리 안 돼. 두리뭉실 그렇게 마무리 안 돼. 벤츠 주인 찾는 거야 쉽잖아. 아니래잖아. 지지자라서 태워준 사람은 모텔까지 태워준 사람이 아니래잖아. 둘을 짝짓게 해가지고 지지자가 거기까지 태워준 걸로 뚱치려 했잖아. 근데 그 사람은 태워준 사람은 자기가 벤츠 가진 거 아니라고, 벤츠 주인 아니라고 그렇게 말을 했지. 그러니까 경찰은 그거를 다 알고 있었다. 이미 다 알고 있었어. 신원 확인됐다고 됐다고 그냥 그랬대잖아. 태워다 준 사람이 자기가 뭣도 모르고 태워다 줬다고 기분 나빠서 그랬는데 딱 사건 터지자마자 신고를 했는데도 뭘 어떻게 신원 확인을 벌써 했는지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됐다고 그랬는데 나중에 이 소리 저 소리 나오고 벤츠 나오고 뭐 이러니까 이제 다시 또 뭐라고 말을 했는데 경찰이 그냥 자꾸자꾸 둘러대기만 하고 헛발만 치잖아. 그런 거 보면 뒤에 뭐가 있어서 그러는 거야. 벌써 지령이 다 내려갔어. 그런 사람들은 바로 한다고 신고를 올렸더라고. 그래서 그렇게 자기네들이 함부로 못하는 줄 뻔히 알면서도 그 사람들은 지령이 내려와서 시키는 대로 하는데 어설픈 거지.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데리고 무슨 완전 범죄를 어떻게 하냐고. 급했어. 급하면은 완전 범죄 그렇게 못해. 그럴 수준이 안 돼. 말하자면. 오 개월간 몇 개월간 아주 주도 면밀하게 준비했다고 그러는데 하는 꼴 좀 봐봐. 요즘은 어디서든지 다 카메라가 지켜보고 있다는 그런 생각조차를 안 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런 외톨이로 궁지에 몰린 사람을 포섭을 한 거야. 똘똘한 사람, 뭔가 능력이 좀 있는 사람이면 그런 짓을 하겠냐고. 어리숙한 사람 하나 걸려들었어. 그래서 그런 거야. 자기 딴에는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어리숙한 사람을 잘 집었지. 모르지. 범인 부인은 부인한테 완전히 옛날 가부장주의에 쩔쩔매는 부인이라며. 부인은 입도 못 붙이나 봐. 말도 못 붙이는 사람이었나 봐. 사무실에서 밥을 먹는데 남편이 뭘 시켜 먹었는데 왜 이렇게 김치가 맛이 없냐고 그러니까 아무 소리도 안 하고 벌떡 일어나서 집에 가서 김치 갖고 왔대, 여자가. 그거를 이웃 사람이 말을 하더라고. 잡혀 사는 여자였던 것 같지.